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남자 초등부 오 학년부로 이어집니다. 역시나 백 미터 결승전 경기고요. 일 레인 경주 임실초등학교의 이지원 선수입니다. 이 레인은 영천중앙초등학교 여승준, 삼 레인입니다. 구미 도봉초등학교 이재혁, 포항 원동초등학교의 박승찬 선수 사 레인, 포항 창포초등학교의 이태규 선수는 오 레인을 배정받았습니다. 칠곡 왜관초등학교의 조은율 선수가 육 레인, 칠 레인은 경주 황성초등학교 허시온, 그리고 영천중앙초등학교의 최선우 선수가 팔 레인을 배정받았습니다.
자, 오 학년부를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내년에 이 선수들이 육 학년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 학년이 잘 달려도 오 학년을 좀 이기긴 어렵죠. 일 년 차이가 큰 차이니까.
네.
내년에 초등학교, 우리나라 초등학교 주인공이 될 오 학, 오 학년부 선수들 결승 경기입니다.
총성과 함께 출발합니다. 백 미터 결승전. 자, 사 레인과 삼 레인. 아, 초반 삼 레인 이재혁 선수 빨라요. 이재혁, 박승찬, 이태규 순서입니다.
자, 이재혁이 앞으로 나옵니다.
자, 삼 레인의 이재혁 들어옵니다.
이재혁! 네.
구미 도봉초등학교의 이재혁.
자, 중간까지는 이재혁과 박승찬 선수의 경쟁이었는데, 자, 오십 미터를 지나면서부터 이재혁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오면서 금메달로 이어졌습니다.
네. 자, 이재혁, 박승찬, 이태규. 이 삼 레인부터 오 레인까지의 세 명의 선수 참 치열한 경쟁 보여준 가운데 구미 도봉초등학교의 이재혁 선수가 일 위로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자, 내년 시즌의 주인공이 될 선수들인데요. 네, 구미 도봉초등학교 이재혁 금메달, 포항 원동초등학교 박승찬 은메달, 포항 창포초등학교 이태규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한 남, 남자 초등학교 오 학년부 백 미터 결승전 경기였습니다. 자, 스타트 장면 다시 한번 나오죠. 삼 레인의 이재혁. 자, 이재혁과 박승찬의 초반의 분위기가 비슷했고, 어, 이재혁 선수가 조금 더 치고 나오는 가운데 이 격차, 이 근소한 격차를 마지막까지 잘 유지하면서 구미 도봉초등학교 이재혁 선수가 가장 빠르게 들어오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들어왔던 포항의 두 명의 선수 박승찬과 이태규 선수까지.